아까도 어떤 분한테 설명했는데 췌장에서 인슐린이 잘 나오잖아요. 그럼 인슐린의 역할은 혈액에 있는 포도당을 갖고 세포로 들어가주는 그냥 키 역할밖에 안 해요. 근데 어디로 들어가느냐? 근육세포로 들어가요. 우리 몸의 근육 중에 절반 이상이 허벅지. 정말 중요합니다. 지금부터 해도 되는데 사실은 수술 이후에 만 3개월째까지는 근력 강화 운동은 좀 자제하라고 돼 있어요. 특히 배수술하고 나면은 한두 달은 복근 운동 못하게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할 거는 스쿼트 정도만 약간 이렇게 근육을 준비시키는 개념으로, 제가 자주 쓰는 거는 10개를 한 세트로 해서 아침에 10개, 저녁에 10개 해보는 거예요. 일하면서도 할 수 있잖아요. 그 일주일 동안 내가 약속을 스스로 잘 지키면 그 다음 주는 15개씩 두 번 해보는 거예요. 그 다음 주는 15개씩 세 번. 점점점 늘려나가면 근육도 펌핑이 좀 되고 나중에 근력 운동으로 들어갔을 때 적응이 좀 빠르죠. 그렇게 준비 좀 해주세요.